네. 와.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인사 먼저 드릴까요? 둘, 셋.
우주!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안녕.
아, 네, 저희 우주소녀도 이렇게 신한대 도담제에 이렇게 또 오게 되었는데요. 저희 우주소녀 와서 좋으시죠?
와!
네, 저희도 너무너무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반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네, 여러분, 어, 오늘 어, 축제라고 들었는데요. 날씨가 바람도 많이 불고 생각보다 추운데 끝까지 감기 걸리지 않고 아무 탈 없이 잘 축제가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제랑 오늘 많은 어, 유명한 분들이 많이 왔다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저희도 재밌게 잘 놀다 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기는 멋진 분들밖에 없나 봐요. 너무 다 예쁘고 잘생기셨는데 저희가 그만큼 어, 좋은 무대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뒤에 남은 무대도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릴 텐데 연정이가 한번 소개해볼까요?
네, 다음 곡은 저희 비밀이야에 수록되어 있던, 여러분 수록되어 있던, <laughs> 수록되어 있던 배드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대학 축제는 일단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너무 좋은 에너지를 받고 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여러분 뒤에 분들 안 다쳐, 안 다치게 조심히 네, 질서를 지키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
뭐게요?
저희 데뷔곡 뭔지 아시나요?
네, 맞아요. MoMoMo란 곡인데 MoMoMo라는 어, 노래 말이 나올 때마다 같이 MoMoMo 크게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그리고 저희 우주소녀 유월 칠일 해피라는 곡으로 컴백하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네, 더 좋은 모습으로 나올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마지막 곡도 다들 지치지 않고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네, 신한대학교 학생분들 앞으로 더 좋은 대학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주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